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화순군 도곡면 천암리입니다. 천암리 강변의 아침 택지 오십이 필지가 있는 택지 내에 있는 토지 하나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본 천암리 강변의 아침은 지석강을 바로 보이는 그 위치, 높은 지대 경사 좋게 위치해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저 토지인데요. 본 필지, 본 택지는 강변의 아침 오십이 필지 오십이 세대가 지금 분양되어 있고요. 본 택지 안에는 회전 로타리가 네 군데 있습니다. 본 필지는 회전 로타리 네 번째, 제일 아래쪽에 있는, 제일 왼쪽 아래쪽에 있는 회전 로타리에 지금 켜려 있고요. 들어오는 진입로를 보시면 제일 왼쪽 편으로 들어와서 다시 아래 내려오는 그런 형태의 진입로입니다. 아래 보이는 제일 오른쪽 회전 로타리 바로 위에 있는 토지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저 멀리가 능주, 그 다음에 도곡면 소재지고요. 아래 보이는 강이 지석강입니다. 본 택지는 지석강 바로 위에 지석강을 바라볼 수 있게 동남향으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도곡면에서 도곡온천 쪽으로 좀 올라오시면 해당 택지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아래에서 위를 한번 보시겠는데요. 본 강변 아침 택지는 약간 직사각 형태로 경사 좋게 오십이 필지가 있고요. 면적은 약 칠천구백육십 평입니다. 본 토지는 제일 왼쪽 회전 로타리 바로 위에 있고요. 회전 로타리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전망은 가릴 수 있는 그런 지장물이 없습니다. 본 필지, 본 택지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준공 마쳤고요. 지목은 전부 대지로 되어 있고 중앙도로 두 개를 이용해서 각 필지별로 들어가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변은 다수의 전주택들이 지금 입주했고요. 일부는 지금 건축 중에 있습니다. 본 필지 앞에도 주택이 몇 채 있고요. 본 택지 위에도 다수의 전주택들이 있고요. 본 필지 옆으로도 다수의 주택들이 지금 입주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본 필지 보시겠는데요. 회전 로타리 바로 이쪽에 있고요.
이면이 도로 붙어있는 약간 모양은 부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면적은 백십구 평으로 주택용으로는 아주 적당한 그런 면적입니다. 지목은 대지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가까이에서 본 필지 주변 한번 보시겠는데요. 왼쪽으로 약간 계곡, 그 다음에 산이 있고요. 아래쪽으로 주택이 두 채, 그 다음에 바로 앞으로는 해전 로타리가 있습니다. 본 필지 위쪽으로도 주택이 하나 있고요. 본 필지 좌우로는 아직은 주택이 없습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화순군 도곡면 천암리 강변의 아침 해전 로타리 바로 위에 있는 필지 백십구 평짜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